옛날 옛날에 마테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예수님을 회상하면서 후손들에게 남길 이야기를 책으로 만들기로 했답니다. 시리아 교회 유대인이었던 마테오는 교회에 많은 관심을 가졌고 유일하게 교회라는 낱말을 두 번이나 사용했어요. 예수님은 오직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파견하셨지. 다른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다른 이민족에게 가지 마라. 오직 길 잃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찾아가 복음을 전하라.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배척했어요. 빌라도의 재판에선 나는 이 사람 피에 책임이 없소. 이것은 여러분의 일이오. 그러자 온 백성이 그 사람 피에 대한 책임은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질 것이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처형되시고 부활하시자 수석 사제들과 원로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밤중에 와서 우리가 잠든 사이에 시체를 훔쳐갔다 하여라. 어떻게 이럴 수가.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나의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받아들이길 얼마나 갈망했는데 그분을 부정하고 배척하고 죽이기까지 하고 어떻게 부활까지 부정할 수가 있는가? 괴로운 마음을 뒤로하고 후에 유다인들이 아니라 절대 다수가 이민족에게로 넘어가는 과정을 기록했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하느님 백성일 수 없어. 이로써 소수 유대인과 이민족으로 구성된 그리스도 교회가 새 백성이 되므로 독자적인 신앙 공동체가 된 거야. 마테오 소속 교회는 이민족을 받아들이는 개방 정책을 취했는데 그리스도 교인은 유대인들로부터 모진 박해를 당했는데 시리아 교회가 세상의 모든 것을 개방하는 계기가 되었어요. 모든 종교에 개방되고 보편된 교회로서 길을 걸어가야지. 마테오는 모든 유다인으로 율법에 상당히 집중한 예루살렘의 모 교회를 상당수 기록하는데요. 바오로계의 교회는 소아시아, 그리스 등 이민족들에게 선포한 교회였어요.
부활하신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바오로계 교회는 율법은 지나치고 오직 그리스도의 신앙만 주장했어요. 지리적으로 모교회와 이스라엘 중간에 위치하다 보니 마태오가 속한 시리아교는 율법도 중시하면서 유다교의 성경 해석이 아닌 하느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으로 말씀하시는 율법의 새로운 해석, 참 해석에 따릅니다. 중도적 입장을 취하고 율법도 중요시해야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을 전달하는 데 주력해야 돼. 예루살렘과 시리아는 가까워 베드로가 큰 영향을 끼쳤는데 네가 누구냐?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고 그리스도이십니다. 너는 베드로다. 나는 너에게 하느님의 열쇠를 주겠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제자들에게 누구냐고 물으셨어. 이것은 베드로의 권한과 교회 공동체의 권한을 함께 해야 하고 함께 신앙 고백이 어우러지고 함께 결정하고 기도하고 걸어가고 이런 교회가 되어야 해. 그리고 과거 율법도 꺼내지만 새 것도 꺼내야 해. 시대에 맞춰 새롭게 복음을 그리스도를 해석하고 사회 모습을 새로운 세상에 대해서 받아들여 해석할 줄 아는 사람이 참 율법학자라고 할 수 있어. 유랑 예언자들도 있었는데 어떻게 하면 참 예언자와 거짓 예언자를 식별하는 방법을 알릴 수 있을까? 그래, 하느님의 이웃사랑으로 가르침을 환원하는 자는 참 예언자, 사람이 중심이 되지 않고 의롭지 않은 자는 거짓 예언자야. 아, 드디어 기록이 끝났어. 몇천 년이 흘러서 후손들이 내 기록들을 보면서 복음을 참 해석하고 공동체로 함께 걸어가며 신자로서 자기 중심적 삶보다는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참되게 하기 위해서 걸어갔으면 좋겠어.